밥을 줘야 일하죠. 밥이 없어요 지금. 이거라도 줘야 되나? 어 이거 이거 아 근데 이거 얘네들 잠깐만, 먹나? 너 이거 먹니? 너희들? 가지고 노네 그냥. 얘네 얘네 아무래도 과일은 안 먹는 것 같아요. 너 먹어. 나이스 샷. 얘네가 얘네가 고기를 먹어. 그러니까 지금은 아니고 일단 잠깐만, 핑크 슬라임은 더 이상 늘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당근을 좀 많이 수입을 해오자. 너 이거 먹고, 너희 과일 먹고, 너희는 야채 먹어. 됐어. 어, 이거 뭔가 궁금했는데 이게 총 업그레이드 같아요. Water tank, jetpack, heart module, power core. 아니 비싸다. 과일 먹는 거랑 고기 먹는 거랑 합치면은 둘 다 먹는 걸로 기억해요. 그럼 혼종이잖아. 얘, 얘네들 이제 얘는 튀어댕기고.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하지마. 다 봤어. 너희들 탈주하려는 거. 하지마. 얘는 통통 튀지, 얘는 막 굴러댕기지. 그런 거 생각하면은 글쎄요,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야 제발. 아, 해볼까? 잠깐만. 너희 너희 혹시 하는데 여기서 자신이 분홍 슬라임을 포기하고 싶다. 이쪽으로 와. 오! 단체 손님이세요? 예. 드세요. 많이 많이 드세요. 아, 너희 당근을 한 마리 못 먹었구나. 먹어. 크으, 가져와. 아. 어, 얘들아. 잠깐만. 왕따 시키면 안 되지. 일로와. 아씨. 야, 그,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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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씨, 진짜. 잠깐만, 이거 하이 월 삼백오십. 허...
아. 아, 그러면은 보자. 아까 얘가 고기를 먹는다 그랬잖아. 고양이가. 그러면 고양이랑 고양이랑 바위랑 섞으면은 돈이 좀 되지 않을까? 잠깐만. 돈을 좀 될 것 같은데? 이거 당근만 재배해가지고. 아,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잠깐만, 이제 고양이 한 마리를 데려다가 일로와. 야, 이것도 돈인데. <laughs> 얘들아, 돈을 이렇게 땅바닥에다 떨고 다니면 안 되죠. 나가. 자신이, 오오오오. 아, 고급하신 분들 아닙니까? 이리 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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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때리지 말고, 때리지 말고, 때리지 말고. 대화, 대화로 해결하자. 친구들. 잠깐만. 아, 근데 이제 돌슬라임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자신이 고양이다. 거수. 자신이 고양이다. 고양이님? 없나? 아니야, 이거 분명 이쪽에 가면 있을 거야. 고양이님. 그래, 여기 있네. 이리 와. 일로와. 일로와. 다섯 마리만 시험 삼아 해보자. 다섯 마리. 됐나? 오케이, 다섯 마리. <clears throat> 말이 헛나왔어. 오케이, 다섯 마리. 락슬라임은, 안돼, 락슬라임. 안돼, 너희가 솔직히 말하자면 필요가 없어, 락슬라임. 여기 가있어. 아우. 아, 씨. 일단 플롯들을 챙겨다가 시설을 보충을 해야겠어요.
크, 친구들 왔어요. 잠깐만. 일단 이제 여기다 고양이를 넣을 건데 너희가 어떤 행동 패턴을 보이는지 봐야겠다. 오, 야, 탈출할 것 같은데? 잠깐만. 야, 벽을 높이 쌓아야 될 것 같아요. 너 일단 먹고, 일단 먹고 보자. 너희들 먹고 봐. 밥 줘요. 하나. 음, 음, 많이 먹어 얘들아. 많이 먹어, 알았지? 아, 넌, 넌 됐어. 아, 아, 하지마. 씨, 위험해 저기. 그물 망쳐요. 돈을, 돈을 일단 모아야 돼. 오케이, 돈이 아직 부족해요. 어차피 당근도 먹는 친구들이니까 당근 주자. 너희 많이 먹어, 알았지? 많이 먹어야 돼. 너희도 많이 먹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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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나오면 어떡해. 잠깐만, 아직이야. 너희 아직이야? 하나, 둘, 셋, 어, 다섯. 아! 아파. 아! 야! 야! 안 돼! 아직 아니야. 아, 아직, 아직 때가 아니야, 친구들. 하나, 둘, 셋, 넷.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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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나한테 있구나. 깜짝이야, 씨. 야, 가면 안 돼. 아유, 위험해, 얘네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어, 많이 먹어. 알았지? 가져와. 아니, 에, 가. 고양이는 점프력 좋아가지고 두 칸을 올려줘야 돼요. 기다려봐요. 기다려봐. 올릴 거예요. 돈이 없어서 그래. 오케이. 하이 월. 됐어. 이젠 못 나오겠지. 그리고 너희들한테 줘야 될 게 있다. 이거 뭐 가져가고. 자, 여기 있어. 챙겨 먹어, 알았지? 여기 있나? 됐어. 오! 오, 귀여워. 내가 좋아해. 좋아하는 애들이야. 오, 이렇게 생긴 애들 되게 귀여운. 어, 아니야, 아니야.
어, 먹어, 먹어. 뭐, 먹으라니까? 야, 아, 아, 제발. 이러지 마. 자, 먹고, 먹고. 그리고 안 먹은 사람 당근 먹어. 그래. 야, 한, 한 녀석이 없는데? 한 녀석이 없는데? <gasps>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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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러지 마. 하지 마. 어이, 위험한데, 이거? 이, 일하기 너무 힘들어졌는데? 야, 하지 마. 비키세요. 너희 자꾸 이러면 당근 뺏는다? 오, 왜, 언제 나왔어, 얘? 한 칸 더 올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게요, 잠깐만. 아, 근데 돈이, 돈이 부족해, 지금. 한 칸 더 올리는 거 얼마지? 아, 근데 이거 이쪽에도 하나 만들어야 돼가지고. 와, 사백, 사백이십오. 비싸. 기다려봐. 내가 당근을 좀 많이 가져와야 될 것 같아. 당근이... 어? 잠깐만, 이게 뭐죠? 이게 뭐야? 오! 당근! 과일. 크, 친구들. 잠깐만. 야, 당근이 필요해. 너희들의 이 자산들과 당근이 필요해요. 일단 빨리 수입을 해와야 돼. 애들이, 애들이 굶으면은 어떤 일을 저지를지 몰라. 일로와. 다 일로와. 아! 오케이. 방금 어, 너희, 너희 먹어, 알았지? 많이 먹어. 비켜. 사백오십을 얼른 모아야 돼. 뭐지? 오! 아, 좀, 좀 비키세요, 친구들. 단체로 모여가지고 뭐야? 잠깐만. 배경음악이 좀 이상한데? 뭐야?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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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넌? 오! 잠깐만. 뭐야, 이거? 오! 얘가 암덩이야? 어, 사라져.
<gasps> 야, 개판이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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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가, 가! 야, 혼종 없애야겠다. 개판이네. 으이씨. 일로와. 가. 너 일로와. 너희들 때문에 암덩이가 생기는 거 아니야. 이 암덩이들아. 지금 불안해요. 농장 빨리 가봐요. 농장이요? 오케이. 지금 얘네들 때문에 암, 암이 생기는 거 아니야? 너 가. 사라져. 씨. <gasps> 야, 저기 암덩이가 알아서 생기겠지 뭐. 살, 알아서, 알아서 살겠지 뭐. 자, 보람찬 하루 일을 끝냈으니까 이제 돌아가 볼까? 과연 우리 애들이 잘 있을지 모르겠다. 친구들! 오케이, 인원 점검. 인원 점검. 인원 점검. 오케이. 다 있네. 일단 혼종, 어! 야. 야, 인원 점검 중에 탈주하면 어떡해. 일단 혼종인 너희들 먼저 밥을 주고, 그 다음에 너희들 많이 많이 배트렴, 알았지? 야, 이거 핑크가 너무 저렴한데? 돈이 안 돼. 야, 비켜. 비키세요. <laughs> 이거, 이거 먹어, 알았지? 아, 아. 그리고 친구들, 너희들이 그나마 좀 돈이 되는 친구들이야. 많이 먹고. 그리고 야, 혼종 키우는 맛이 있-, 아! 혼종 키우는 이유가 있네. 돈 들어오는 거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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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당근 많이 먹어, 알았지? 좀 강제로 먹이고 싶다, 당근을. 오케이, 이제 정산하러 갑시다. 정산 시간. 크, 야, 돈파. 와! 좋았다. 이렇게만 장사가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당근. 근데 혼종이 기르기가 너무 어려워. 잠깐만, 이거, 잠깐만, 잠깐만, 니네들이 왜 이걸 가지고 있지? 너희들이 왜 이걸 가지고 있죠? 방금 이거 왜? 어, 아니야. 하지마. 다 에어네트. 야, 당근 더 가져올게, 얘들아. 너, 너 좀 가져와. 아.
그래서 이거 네트 설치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이 위에 있네. 야, 걱정할 필요가 없네요. 이거 위에 이렇게 막혀져 있으니까. 좋아, 좋아. 그러면은 친구들, <laughs> 친구들, 잠깐만 이주 좀 하자. 들어와. <clears throat> 자, 열심히 일해야 돼. 탈주하면 안 돼. 됐어. 대시 부스트. 새로운 업그레이드가 생겼네요. 과일은, 과일은 분홍이 주자. 얼른 과일을 챙겨와야 돼. 얘네들 굶어 이러다. 일로와. 됐어. 들어와. 어, 여기 종 상태가 <laughs> 좀 그런데? 비켜, 비켜요. 에우. 혼종? 혼종을 일단 처리를 하자. 그리고 과일. 과일이랑 당근을 좀 많이 챙겨와야 될 것 같아. 여기 있지 않을까? 오! 야, 여기가 혼종이 발생, 그, 암덩어리? 걔가 발생하기 너무 좋은 조건인데? 이거 봐, 이거 봐. 종이 세 개나 있어. 크. 그래서 안 되겠다. 자신이 혼종이다! 나가. 어, 혼종 나가요. 빠르게 나가. 아, 아, 당근. 이씨. 뭐지, 이게? 뭐야? 여기 뭐가 있을까요? 이게 뭐야? Treasure pod가 잠겨있다. 뭔가 언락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긴 뭐가 있을까요? Oh shit. Oh shit. No! 뭐니 너희들? 근데? 핑크 어쩔저고. 아프니? 너희들? 아! 화나있네 이 친구들. 먹니 이거? 먹을래? 오! 오! 오.
가져와. 밥 주면 좋아하네. 나가. 야, 내 밥을, 내, 내 밥을 가져가는데? 뭐야? 이게 어디야? 뭐지? 여기, 여기 아무것도 아니네요. 여기는 또 어디야? 슬라임 키가 필요하다. 슬라임 키는 또 뭐야? 좋아요. 일단 여기는 아직까지는 제가 갈 수 있는 장소는 아닌 것 같아요. 돌아가자. 친구? 친구야? 나가. 뭘까 이게? 잠깐만, 락슬라임 버리고. 자꾸 사라져. 뭔지 모르겠어. 아직 내가 안 가본 숨겨진 장소들이 있을 거야. 음, 음. 아야. 일단 지금은 아니네요. 가자. 돌아가자, 우리 친구들한테. 야, 너희 닭도 슬슬 많이 챙겨야 되기 때문에 미안하지만. <gasps> 봤어. 목격했어. 아! 야, 하지마. 무서워하실 필요 없어요. 무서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가자. 뭐 있니? 없지? 가자. 당근이, 그래, 당근. 오케이, 잘 살고 있나 볼까? 야, 니가 자꾸 왜 이걸 가지고 있지? 잠깐만. 아니, 이걸 너희들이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데? 이게 어디서 나타나는 거야, 자꾸? 이걸 왜, 왜 가지고 있는 거야, 대체? 아따, 얘 과일 안 먹지? 이거 먹어?
일단은 얘네 여기다 놓고. 와, 가격이 너무 떨어졌다 진짜. 너무하네. 왜 안 되나요? 당연히 안 되죠. 아, 되는구나. 맞네? 되네? 바위랑 분홍 혼종이구나. 헷갈렸어. <laughs> 헷갈렸어. 아, 얘가 바위가 파란색이라는 걸 깜빡했어. 가져와. 아이씨. 그러면 이제 문제되는 거 없죠? 이 고양이 이것만 조심하면. 가. 와, 이거 너무 많아졌다. 아, 물론 이거 나올 걱정은 안 해도 되는데, 이거 내가 들어갔다가 죽는 거 아니야? 아! 비켜! 비켜 얘들아. 밥 안 줄 거야 이러면. 이씨. 가져와.